자, 오늘 코스피가 0.39, 코스닥이 0.03, 강보합권에서 마감하였어요. 시장이 상당히 눈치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해외 증시, 나스닥은 0.43 하락했는데 S&P와 다우는 강보합권 0.28, 0.13, 그리고 니케이는 오늘 0.16, 약보합권, 상해와 항생은 반등이 나왔어요. 자, 이유가 있었고요. 프랑스와 독일은 하락 중인데 현재 약보합권, 그러나 영국은 또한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증시가 혼조세로서 무언가 눈치를 보고 있다. 가장 중요한 FOMC. FOMC가 28일, 우리나라 28일 목요일 새벽에 발표가 됩니다. 그 기준점으로 해서 시장은 이미 0.75 프로테이지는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75bp는 먼저 빠져 있다. 그래서 시장이 어떠한 흐름을 보일지, 그리고 또한 어떠한 언급이 되면서 어떠한 스탠스로 시장과 소통을 할지 그 부분을 지켜볼 수 있도록 하고요. 더불어 미국의 GDP 경제 성장률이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빅테크 실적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전 세계 증시와 눈치를 보면서 관망세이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기준점으로 해서 상당히 지표들이 다른 모습을 보일 텐데요. 먼저 원달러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 부분 원화가 강세로 변신을 한다. 그러면 신흥국 시장에 있는 통화들이 달러 대비 강세가 보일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달러의 가격은 떨어지겠죠. 달러의 차익 실현 물량이 급속도로 나오게 되면 시장이 지금까지 보였던 흐름과는 당연히 180도 다른 흐름이겠죠. 그러나 중요한 건 지켜봐야 된다. 시장이 또한 눈치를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 신흥국 통화, 그리고 달러의 가격, 마지막으로 유가. 유가가 지금 96.7달러. 많이 빠졌죠. 고점 대비. 더불어서 미 국채금리 10년물이 2.75, 미 국채 2년물이 3%예요. 자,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돼 있죠. 자, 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 이래 없이 경기 침체가 다가왔습니다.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단기물과 장기물의 연준은 다 반영을 하고 있다. 2008년도 이전과 이후의 세상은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장단기 금리의 역전 현상, 이 현상 또한 예전에 중요 지표다. 물론 무시할 수 없는 지표이긴 하죠. 현재 미 국채 2년물이 3.00이에요. 뭐죠? FOMC를 앞두고 다시 좀 올라가고 있죠. 왜? 금리를 올릴 거야. 자, 그래서 이 국채 금리가 하향 안정화가 될 때, 자, 다시 한번 국채 금리와 달러의 가격과 원달러 환율과 유가, 이 지표들이 어떤 반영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바로 전 세계 증시가 방향타가 달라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 끊임없이 모니터링 하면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전반적으로 전 세계 증시는 FOMC의 눈치를 보고 있다. 달러에 그리고 미국 기준금리에 유가, 금리, 환율, 채권시장과 모든 자산시장과 실물경제의 중심인 그런 FOMC가 기다려지고 있기 때문이죠. 알리바바 온다. 설레는 중. 그래서 보게 되면 알리바바는 지금 홍콩 증시에 이중 상장한다는 소식이 견인차 역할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중국 또한 중요한 건 FOMC 영향을 비껴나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모니터링하면서 다시 한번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은 장중에 2%대까지 나왔다가 다시 물량을 차익 실현하면서 지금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죠. 1분봉을 보게 되면은요, 쭉 상승으로 나왔다가 물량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자, 박스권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거듭 언급드리지만 이제 금융투자, 오늘 금융투자의 모습, 매도 물량, 어제 금융투자가 물량이 들어왔어요. 사모펀드와 함께. 그래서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그리고 이 수급들이 최근에 어제 반등의 흐름은 완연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조금 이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은 7.23, 거래량은 24만 주, 거래량은 무척 적죠. 지들끼리 손바뀜이 나오면서 지들끼리 조용히 모아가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개인은 떨고 나가고요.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17%, 괜찮습니다. 거래량 31만 주. 제약을 보고 가죠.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7.85, 거래량은 9만 4천 주. 삼형제뿐만 아니라 지금 국내 증시, 전 세계 증시가 거래량이 급감해 있습니다. 사실 지금은 미국의 기준금리가 가파르게 올렸기 때문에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가파르게 올리고 있죠. 수도꼭지를 잠갔죠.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잠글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개인들한테는 돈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자금들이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신용잔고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더라도 현재 예수금과 많이 줄어 있죠. 그래서 현재 수급을 차단시켜 놓고 원래 기득권들과 얘네들은 지들끼리 모아갑니다. 그리고 지들이 먼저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유유히 마지막에 개인이 들어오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거듭 언급드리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삼형제가 합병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같이 갑니다. 또 하나 다시 한번 언급드리는데 제가 이런 분들이 좀 아직도 계시는 것 같아요. 좀 확신이 흔들거리시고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좀 확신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본인이 셀트리온이 가격이 올라갈 것 같냐. 사실 셀트리온은 미래가 정해져 있습니다. 실적이 올라가는 거는 기정사실화예요. 삼형제가 합병하는 것도 기정사실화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렇게 되면 전고점은 돌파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현재 가격이 아직 20만 원이 안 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또 박스권 4년간의 지루한 흐름을 보여왔죠. 전고점 돌파를 크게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긴가민가하고 지금 가격, 제가 언급드렸잖아요. 지금 가격을 믿지 말아라. 회사의 가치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다. 결과물로 보여주고 있고 끊임없이 신규 파이프라인이 증가하고 있고 직판도 성공화가 안착이 되고 있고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바이오시밀러가 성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숫자를 뽑아낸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릴 이유가 없다. 주가가 막 폭발적으로 가지 못하니까 때가 되면 폭발적으로 갑니다. 8개월 만에 전고점 돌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지치지 말고 확신하시는 게 중요하다. 지금껏 방송을 보셨다면 셀트리온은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유를 가지시고요. 본업에 충실하시고요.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요. 여유자금과 장기와 원칙을 지켜나가시면 반드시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제가 그냥 언급드리는 게 아니겠죠? 깊이 있게 공부하시면 셀트리온은 사실 멘탈만 흔들리지 않으면 목적지에 반드시 도착하는 회사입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을 좀 보죠. 외국인은 11,000주를 팔았는데 기관이 8,700주, 개인이 2,600주를 담았어요. 여기서 금융투자가 어제 41,000주 가까이 들어왔다가 오늘 5,000주를 매도했습니다. 최근에 금융투자는 계속 매도했죠. 그러나 금융투자의 흐름이 바뀔 거라 생각을 하고요. 연기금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6,678주, 기간 한 달 기간으로 85만 주 중에서 무려 연기금이 82만 2천 주. 연기금이 기간의 핵심 주체이다. 외국인도 50만 주 한 달 가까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투신과 사모펀드가 오늘 들어왔어요. 투신 2거래일 연속, 사모펀드 또한 2거래일 연속 들어왔다. 사모펀드도 최근에 매도의 흐름이 많았습니다. 즉 기간에 지금까지 들어왔던 기간에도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다시 수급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왜? 셀트리온의 실적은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합병도 조금 있으면 진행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들끼리 조용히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그림에서 3사 합병을 하기 때문에 10년간의 전쟁을 끝내고 철수하는 것이라 공매도 역대급 사상 최저치의 누적 잔고를 보여가고 있죠. 그 그림에서 신용잔고도 사상 최저 비율을 가고 있습니다. 수급에서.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끊임없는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제가 이미 수백 번 언급드렸기 때문에 본인 멘탈만 잘 관리하시면 됩니다. 헬스케어의 수급입니다. 오늘 기관 쪽에서 27,000주, 어제 45,000주, 이거래 연속 들어오고 있고요. 개인은 8,100주, 오늘 매수, 외국인은 34,000주 매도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투신, 보험 다 들어왔는데요. 이 중 연기금이 2거래일 연속 다시 들어오고 있다. 연기금이 26거래일 가까이인가 들어왔었어요. 대단하게 들어왔었죠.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수급의 중심은 연기금이다. 금융투자 어제 23,000주 가까이 들어왔는데 오늘 2,100주 미묘하게 조금 매도를 했다. 다시 들어오리라 생각합니다. 셀트리온과 헬스케어는 금융투자 쪽에서 다시 들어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입니다. 300만 1921주 살짝 늘었죠. 중요한 건 다시 줄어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공매도 칠 이유가 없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을 잠시 하고 가죠. 자, 지금 보면 여기 일봉상 매물대가 있어요. 딱 여기 보이시죠? 요 라인입니다. 여기. 딱 매물대. 자, 확대를 해볼게요. 요 라인인데요. 여기에 매물대 딱 하고 막혔어요. 이날 뚫으려 그러다가 못 뚫고 밀렸죠. 그리고 쫙 매물이 나오고 다시 매물을 소화하면서 오늘 정확하게 막혔습니다. 매물대 딱 맞고 정확하게 물량 소화했어요. 다시 돌파 시도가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 단기 이동평균선들의 저항대를 다 뚫었고요. 밑에서 이동평균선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그동안의 장기간의 하락 추세, 이 추세를 끌어냈어요. 추세를 즉 뚫어냈다. 하락 추세를 지금 하락 추세를 돌파를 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다. 그리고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매물대의 시점에 있다. 투심의 단기적인 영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요. 이제 실적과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매크로 이런 부분들과 맞물려서 거래량 이 부분은 같이 체킹하면서 다시 한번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주봉으로 보면 더 잘 보이죠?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 맥자리예요, 맥자리. 자, 여기서도 거의 맥자리죠? 저점권 여기 돌파하면 쭉, 그죠? 여기도 이제 돌파가 나오면 아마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이동평균선들이 모여있다가 주봉대에 이동평균선들이 모여있다가 돌파가 나오고 추세 전환이 나오고 그리고 매물대상 투자 심리상 중요한 위치를 가지는 그런 흐름을 갖는다. 과거에도 보게 되면 저점권이었죠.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다른 모습들을 많이 보였다. 자, 중요한 투자 심리상 위치에 나와 있다. 오늘 SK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연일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에 대한 보고서가 기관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것을. 사실 큰 그림에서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실적은 좋아진다는 것은 기정사실화입니다. 이미 파이프라인에 대한 부분이 미래 보물지도가 다 나와 있었죠. 그리고 하나하나가 대부분 다 블록버스터이죠. 그리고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지금 길을 걸어왔습니다. 직판, 그 부분 또한 이제 숫자로서 증명을 해왔죠.
숫자가 찍혀나가면서 3, 4합병이 이루어진다면 공매도 할애비아도 못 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들끼리 조용히 지금 외국인과 기관계 창구를 통해서 조용히 모아가고 있다. 개인만 모르고 있다. 자, 좀 내용을 볼게요. 다 알고 있는데 또 언급하고 있어요. 2022년 2분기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램시마 SC. 정말 국내의 보물 신약입니다. 유럽에서는 바이오 베터, 미국에서는 신약으로서 출시가 된다. 대한민국 최초의 바이오 의약품 신약으로서 미국 시장을 뚫어버린다. 실제 얘는 검증된 신약이다. 유럽에서는 독일 병원 의사가 정말 너무나 훌륭한 의약품이다. 환자의 목숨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이다. 더불어 유효성, 안정성, 편의성 모든 부분에서 지금 검증이 된 약이다라고 언급을 했었죠. 2분기 실적 성장의 원인은 유럽 램시마 SC의 점유율 확대 때문임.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제 병원 시스템이 정상화가 되게 되면서 당연히 숫자가 찍힐 수밖에 없습니다. 램시마의 점유율에다가 램시마 SC를 갖다가 꼽는 거죠. 스위칭을. 미국에서도 마찬가지 흐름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 직판으로서 영업을 하면 돼 말입니다. 숫자에 대한 성장폭은 다시 한번 또 언급드립니다. 기정사실화. 그렇기 때문에 멘탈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자, 펀더멘탈이 이렇게 탁월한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 공매도의 중심에 있어서 수급과 그 다음에 펀더멘탈과 즉 주가와의 괴리가 과도하게 벌어졌지만 그 괴리가 좁아지는 시기는 다가오고 한 번 달리면 8개월이면 전고점 돌파합니다. 램시마 SC는 2022년부터 의사들의 처방이 확대되며 연간 2,571억 원이 추정된다. 2022년 영업이익이 상향 조정되며 목표 주가 97,000원으로 상향한다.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한다. 하반기엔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런칭 예정이다. 꾸준한 신제품 출시가 긍정적이다. 증권사들마다 동일한 내용을 끊임없이 지금 발표 보고서를 내고 있다는 부분이죠. 이미 똑같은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2022년에는 램시마 SC가 성장세를 견인할 전망이다. 2019년에 유럽에서 EMA 허가를 받았고 20년부터 판매가 시작됐으나 국가별 런칭 및 직판 준비 작업을 거쳐 2021년 연간 매출액 900억 원에 그쳤다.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병원 시스템에 대한 과부하가 첫 번째입니다. 그러나 2020년에는 정상화되면서 의사들의 본격적인 처방이 이루어지면서 연간 매출액이 2,571억 원을 추정한다. 하반기에는 성장률이 더욱 상승할 전망이다. 이에 목표 주가를 97,000원으로 상향한다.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한다. 그리고 2022년부터 본격적인 램시마 SC 매출 확대, 유플라이마 또한 기대가 된다. 유플라이마는 아직까지 전세계 최대 의약품인 휴미라의 first mover이고 대체 조제, 고농도, 그리고 직판으로서 세계 최고 경쟁력을 가지고 미국 시장을 뚫어갑니다. 더불어 유럽에서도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이기 때문에 엔데믹으로 인해서 그동안 병원을 못 갔던 이 부분에 대해서 숫자가 찍히리라 생각을 해요. 또한 베그젤마가 언급이 되고 있고요. 끊임없이 신제품이 출시를 합니다. 스텔라라, 아일리아, 유플라이마, 램시마 SC가 미국 시장에 그대로 출격을 한다. 그리고 저한테 이런 말씀을 어떤 분이 해주시더라고요. 단점도 같이 얘기해라, 안 좋은 점도. 자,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요. 셀트리온 솔직히 말씀드리면 펀더멘탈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견이 없어요. 일 하나는 정말 잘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견이 없고요. 안 좋은 점이 공매도가 있어가지고요. 사람을 질리게 만들고 지치게 만듭니다. 근데 거듭 언급드리지만 이 시간만 잘 견뎌내시고 힘 빼시고 본업에 충실하시고 우직하게 동행하면요. 얘 그냥 전고점 어느 순간에 돌파 나옵니다. 이 부분만 멘탈 잘 관리하세요. 결국 저는 펀더멘탈에 집중을 하고요. 저는 사실 단 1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전에 한번 제가 흔들릴 때는 셀트리온의 서정준 회장이 동문회 야구자금으로 인해서 찌라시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회사 돈으로 동문회 돈을 댔대요. 이런 말이 사실이었다고 한다면은 들고 일어나야죠. 그런 거 외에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직하게 걸어가세요. 그만큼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언급을 드립니다. 다만 여유자금과 장기로서. 셀트리온, 바이오베터와 상승세, 램시마 SC 성장. 램시마 SC를 미디어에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얘가 바로 정말 국보급 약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휴미라, 엔브럴, 레미케이드 50조 시장에 바로 20% 파이를 갖고 와서 매출액 큰 그림에서 얘 하나만 갖고 10조를 노리고 있다. 근데 셀트리온의 매출액은 이제 2조에서 정체가 됐다가 다시 숫자를 뽑아내는 과정에 있다. 그게 팩트이자 핵심이었다. ADC 연구 순항 중이다. 피하 주사로 경로 바꾼 램시마 SC 유럽 시장 점유율 증가세. 자, 그래서 끊임없이 계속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ADC 순항 중이다. 계속 제가 언급드리지만 현재 바이오시밀러 캐시 카우를 가지고 추가 바이오시밀러와 신약과 바이오베터와 ADC와 이런 부분들의 투자가 집행되고 있습니다. mRNA 플랫폼뿐만 아니라 직판과 글로벌 공장 capa, 글로벌 연구공학센터 이런 부분들의 투자가 되고 있죠. ADC 항암제 무척 중요한 부분이다. 이제 자가면역질환 포트폴리오와 항암제 포트폴리오를 구축해나가게 된다. 램시마, 유플라이마, 램시마 SC. 자, 그리고 여기에 허주마 항암제는 트룩시마, 베그젤마, 그리고 이제 바로 여기에 항체 약물 결합체가 된다는 거죠. 톡신 기술에다가. 그래서 바로 레고캠, 익수다, 셀트리온의 삼각 로맨스가 있다. 레고캠은 ADC 최대 학회에서 4년 연속 기술을 수상했던 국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ADC의 최고 기업이죠. 익수다 또한 ADC에서 글로벌 ADC 기업 약을 개발을 했던 그런 연구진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레고캠의 기술을 사와서 현재 임상을 진행 중이죠. 셀트리온이 최대 주주가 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셀트리온 또한 기존부터 컨주엘에 대한 이미 원천 기술에 대한 투자가 있었고요. 그 기술을 이제 신약화 시키면서 추후 면역관문 억제제 옵디보와 키트루다까지 확장을 하게 되며, 셀트리온은 이미 항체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허주마, 트룩시마, 베그젤마가 ADC에 투입이 될 수가 있다. 더불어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피하주사 제형, 이 부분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장이 가능하다. 이제 미디어에서 이런 부분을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다. 뜨거운 감자, 항체 약물 접합체, ADC, 항암제 시장을 녹인다. 자, 계속해서 미디어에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ADC의 구조, 그리고 항체 및 표적 항원 선택, linker, 그리고 payload, toxin, ADC의 메커니즘, FDA 승인 ADC 현황이다. 그리 전 세계에서 아직까지 승인된 의약품이 ADC에선 많지 않습니다. 또한 ADC 임상에 대해서 허가가 나가는 부분이 일반적으로 좀 빨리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항체에서 이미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 회사들과 협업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미 항체, 그쵸? 항체가 바로 항원, 여기가 유방이 될 수가 있고 위가 될 수가 있고 직장이 될 수가 있고 대장이 될 수가 있고 각 위치에 가서 달라 묶어버리면 linker로 묶었던 톡신이 케미칼에 가서 터트리는 거죠. 여기에는 톡신 기술과 linker 기술과 결합 부위 그리고 항체 기술이 필요한데 이미 항체에서 셀트리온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익수다 그리고 레고캠과 함께 협업으로서 결과물을 내리라 생각을 합니다. 휴미라, 레미케이드, 엔브럴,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아직도 커지고 있다. 무려 53.4% 확대, 47.6억 달러, 2026년에는 186억 달러를 전망한다. 공이 하나씩 더 붙어야 될 것 같아요. 휴미라 하나만 갖고도 전세계 25조, 미국 21조, 20.5조, 유럽 4.5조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공 하나씩 더 붙어야 된다. 보고서가 나온 것 같은데요. 영국 런던에 소재한 시장 조사기관 비즈니스 리서치 컴퍼니사, 얘네가 언급한 것 같은데요. 아달리무맙, 인플릭시맙, 에타너셉트 바이오시밀러 마켓 보고서에서 이같이 분석했다.
휴미라, 레미케이드, 엔브럴 이 제형의 글로벌 마켓이 전년 대비 53.4%의 괄목할 만한 성장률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다. 이 시장은 앞으로도 연평균 40.6% 성장을 거듭해 오는 2026년이면 자, 1860억이 될 확률이 높겠죠. 186억 달러가 아니라 급증할 것으로 시장 규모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숫자에 대한 부분은 다시 한번 checking이 필요할 것 같아요. 보고서는 이처럼 세계 블록버스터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의 글로벌 마켓이 크게 확대될 수 있을 거란 예측한 이유가 대부분의 국가에서 인구 전반의 고령화 추세가 가속화됨에 따라 관절염을 비롯한 각종 질환들의 진단, 치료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현실을 꼽았다. 65세 이상의 고령층 인구수가 세계 각국에서 증가세를 이어감에 따라 높은 연령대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만성질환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 여기에 항암제 시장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암, 그리고 자가면역질환 거의 피해갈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죠. 여기에 미국, 유럽, 일본 이 국가들이 전 세계 재정 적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사상 최대 재정 적자, 일본은 말할 것도가 없죠. 그리고 한국 또한 재정이 지금 늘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고령화 속도가 빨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다. 세계 최고의 항체 바이오시밀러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세계 최초의 항체 바이오시밀러 개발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의 미래는 밝다라고 언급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제 램시마 SC를 필두로 휴미라, 레미케이드, 엔브럴 이 시장의 파이를 끊임없이 직판으로서 바이오 베터로서 바이오 신약으로서 뺏어 올 것입니다. 이 부분이 먼저 유럽에서 숫자로 드러난다. 처방량과 숫자와 직판으로서 미국에서 신약으로 숫자로서 드러나리라 생각합니다. 무엇이 기관 외국인 돌아오게했나? 인생이 흐른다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짤막하게 포인트를 잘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그 포인트만 보면은요. 첫 번째, 국내에서 바이오 베터 시장을 활발하게 개척하고 있는 것은 셀트리온이다. 바로 램시마 SC, 전세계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레미케이드 시장, 램시마이 시장에다가 바로 램시마 SC를 갖다 꽂게 될 것입니다. 바이오 베터와 바이오 신약으로서 더불어 직판을 전세계 성공적으로 유럽에서 이미 안착을 해나가고 있죠. 그리고 그 결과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직판의 성과물이 나온다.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은 실적, 임상 3상 단계 후보만 5개. 실적 성장이 계속되려면 기존 바이오시밀러 더 많이 파는 것도 못지않게 새로운 바이오시밀러를 계속 내놓은 것도 중요합니다. 매년 1개 이상의 바이오시밀러, 블록버스터 신제품을 출시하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 당분간은 이를 지켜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램시마 SC 직판 미래가치가 순항 중이다. 대세 상승이란 수년에 걸쳐 실적 상승을 동반한 주가 상승, 전고점 돌파, 계속해서 시차를 두고 전고점을 경신해 나가는 그런 기업을 바로 대세 상승과 폭발적인 실적 상승 기업이라 할 수가 있겠죠. 가는 도중 주가 조정은 겨울철 눈보라처럼 흔한 일상입니다. 셀트리온 투자는 최대한 길게 또 길게 가야 합니다. 단타 투기성 투자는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땅속에 묻어두고 가세요. 기업의 펀더멘탈을 각자 수시로 체크해야 합니다. 그동안 악으로 버틴 주주님들이 승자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조금 더 언급을 드리면은요. 힘 빼고 본업에 충실하고요. 내 머릿속의 파동을 주가와 또는 여러 이분들에 대해서 계좌잔고에 힘을 빼고 에너지 파동을 분산시키면서 여유자금으로 장기로서 원칙을 지켜나가면서 기계적으로 지금은 저축하기에 정말 좋은 시기입니다. 이미 쩐주들과 세력들은 모아가고 있죠. 그리고 갚아나가고 있죠. 그 부분 잊지 마시고요. 펀더멘탈은 이미 검증이 끝났고 3사 합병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신규 제품들이 줄줄이 출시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나쁘게 말할 게 이제는 진짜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우직하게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